안녕하세요. 제이스입니다. 이번 인물탐구 시간에는 노아 센티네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노아 센티네오의 초기 생활. 노아는 천구백구십육 년 오월 구일 미국 플로리다 주 마이애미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는 비에이케이 중학교에서 구 학년과 십 학년 보카라톤 커뮤니티 고등학교에 다녔으며 그곳에서 축구를 했고 이천십이 년 로스앤젤레스로 이주하여 아구라 고등학교에 다녔습니다. 노아 센티네오의 경력. 이천구 년 센티네오는 가족 영화 골드 리트리버에서 조시 피터스로 출연했습니다. 그런 다음 디즈니 채널 시트콤 오스틴 앨리에서 작은 역할을 했고 드라마 세이크 잇 업 등에 출연. 이천십오 년에는 더 포스터즈에 등장하면서 존재감이 부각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한 노력으로 센티네오는 이천십칠 년 초이스 서머 티비스타 남성 부문 틴 초이스 어워드 후보에 올랐습니다. 이천십칠 년 로맨틱 코미디 영화 에스피에프 십팔 조니 샌더스 주니어를 연기한 지옥오십에 출연을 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카밀라 카벨로의 싱글 하바나의 뮤직비디오에 대한 애정으로 뮤비 출연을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에는 내가 전에 사랑했던 모든 소년들에게 시에라 버지스 그리고 코미디 영화인 퍼펙트 데이트에 출연을 합니다. 지역사회 참여. 센티네오는 사진작가인 친구 조시 헬러와 함께 네이션스라는 비영리 단체를 공동 창립했습니다. 유명 인사 및 영향력 있는 사람들과 협력하여 다양한 상품을 판매하고 있으며 기부자와 자선단체 간의 중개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미국 대통령 선거에서 미국인들이 투표할 수 있도록 유권자 등록 캠페인을 위해 공동으로 선호하는 국가들을 참여시켰습니다. 센티네오와 헬러는 또한 유권자 참여를 높이기 위해 투표 테마 아트 하우스와 가상 투어를 열기도 했습니다. 개인 생활. 그는 열일곱 살 때부터 격동의 시기를 경험했고 이십일 세 생일 전날에 끝났으며 그 시간을 내 인생에서 정말 어두운 시간이라고 묘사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이월에 그는 자신의 소셜미디어 범위와 영향력을 활용하여 자선기금을 모금하는 비영리 이니셔티브인을 시작했습니다. 이 아이디어는 오마제와 함께 콘테스트에서 시작한 후 촉발되었으며 궁극적으로 자선단체를 위해 이십팔만 달러를 모금하여 펜의 길 하이킹을 하고 그와 식사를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센티네오는 이천십구 년 서울부터 모델 알렉시스 램과 관계를 맺고 있지만 지금 현재 결별설이 나돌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노아 센티네오에 대해 쭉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귀한 시간을 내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이스였습니다.